오늘 본문을 기록한 에스겔 선지자는 부시의 아들 제사장 출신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망한 다음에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갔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그발강가에 있었던 에스겔에게 나타나셔서 여러 가지 환상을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 속에서 가르쳐 주신 것은 새로운 성전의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나라와 다른 나라와의 차이점이 무엇일까 그랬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이스라엘 나라에는 하나님께서 계시는 성전이 있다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지으라고 명령하시고 또 그곳에 하나님께서 계시고, 이것이 다른 나라와 비교할 수 없는, 다른 나라가 따라올 수 없는 아주 하나님의 특별한 축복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나라가 망하지 않았습니까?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단순하게 이스라엘 나라가 망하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스라엘 나라가 망할 때 동시적으로 성전이 무너졌지요. 그것은 내가 더 이상 이 나라와 함께하지 않겠다, 바로 그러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성전은 의미가 없고 하나님이 함께하시지 않으면 그 나라는 소망이 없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것이죠. 세월이 많이 지나갔습니다. 약 19년이 지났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지고 약 19년이 지났을 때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어느 날 에스겔 선지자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는 하나님께서 새로운 성전의 모습을 보여주셨어요. 성경에 다 기록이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이 성전의 모습을 우리가 하나하나 다 살펴보면 옛날 이스라엘 나라에 있었던, 예루살렘에 있었던 성전과 상당히 흡사하지만 또 다른 부분도 많이 있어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과거에 내가 이스라엘 나라에 성전을 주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성전을 제대로 관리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 못했다. 그러니까 앞으로 내가 보여주는 이 성전, 이것이야말로 가장 아름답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수준의 성전이다. 이렇게 환상을 통해서 보여주셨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보여주신 그 성전은 이 땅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역사적으로 볼 때 에스겔에게 보여주신 성전을 하나의 설계도로 해서 성전을 지은 적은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에스겔에게 보여주신 것은 하늘나라의 성전을 우리 인생들에게 보여주신 것이다. 이렇게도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에스겔의 특징은 환상을 많이 보는 거였어요. 자기가 분명히 자기의 영혼이 몸 안에 있는데 이상하게 자기의 영혼이 몸 밖에 나가는 것 같기도 하고, 어느 때에는 자기의 몸이 분명히 여기에 있는데 자기의 몸이 쭉 빠져나가서 이 나라 저 나라를 보는 것 같기도 하고, 정확하게 무엇이라고 설명은 할 수가 없지만 에스겔은 수많은 환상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셨고 그것을 봤어요. 그게 너무 놀라운 일이죠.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성전의 환상을 보여주셨습니다. 43장 1절에 보면 하나님의 영광이 동쪽으로부터 이렇게 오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동쪽에 문이 열려 있는데 그 열려 있는 문으로 하나님께서 성전으로 이렇게 들어가시는 거죠. 원래 성전은 동쪽으로 문이 나 있어요. 예루살렘에 있었던 옛날의 성전도 그렇고 하나님께서 새롭게 보여주시는 성전도 그렇고 동쪽으로 문이 나 있어요. 그 동쪽 문을 향하여 하나님께서 들어가시는데 거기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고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했다. 신적 체험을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상상이 아니고 하나님은 실제거든요. 그 실제 하나님께서 성전에 들어와 계신 것이죠. 19년 전에는 하나님께서 그곳에서 떠나셨어요. 8장 1절에 나와요. 하나님이 과거에 거기에서 떠나셨으나 이제 19년쯤 되어서 하나님이 다시 성전으로 들어오시는 그 모습을 에스겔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거기에서 하나님은 에스겔과 대화를 많이 나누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기에 나오는 사람이라고 묘사가 되어 있는데 여기에 사람은 학자들마다 이 사람이 누구냐 여러 가지 얘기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데 결국은 여기에 나타나는 사람처럼 보이는 이분은 하나님 자신이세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자기를 나타내 보이시려고 하는데 적당한 모습이 없어요. 하나님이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시겠습니까? 그러니까 결국은 사람의 모습으로 나타나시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람의 모습으로 나타나셔서 에스겔과 깊은 대화를 지금 나누고 있는 거예요. 여기에서 하나님께서 결정적인 말씀 몇 가지를 하고 계십니다. 그것은 오늘 7절에 보면 이 성전은 내 보좌의 처소요 내 발을 두는 처소요 영원히 있을 곳이라. 이 성전, 이는 이것은 성전인데 내 보좌의 처소요 내 발을 두는 처소다. 내 보좌의 처소.
성전은 하나님께서 계시는 곳이라는 거예요. 내 처소다. 내가 머물러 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표현하면 내 발을 두는 처소다. 이게 무슨 말씀이라고 보겠습니까? 하나님은 원래 하늘에 계신데 하나님이 워낙 크신 분이 아닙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이 땅에 있는 성전은 하나님이 발을 거기에 두신 곳과 같다. 이 세상은 땅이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묘사를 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발만 와 계신 것은 아니죠. 하나님이 발이 와 계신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가슴과 하나님의 팔이 또 와 계신다고 하는 것으로도 우리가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결국 성전에는 하나님이 계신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또 말씀하시는 것은 7절에 이스라엘 족속 곧 그들과 그들의 왕들이 음행을 했다. 이스라엘 백성들과 그들의 왕이 음행을 했다. 여기에서 음행이라는 것은 영적 음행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상을 숭배했다고 하는 것을 말합니다. 한 가지 더 있는데 7절에 보면 그 죽은 왕들의 시체로 다시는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기에서 왕들의 시체로 다시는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지 않겠다. 이것은 갑자기 무슨 말씀입니까? 이것은 예루살렘 성전이 있는데 그 성전이 있고 제사장들이 들어가는 그 제사장들의 마당이 있죠. 제사장들의 뜰. 그리고 더 밖에는 또 다른 사람들이 들어갈 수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들어갈 수 있는 뜰이 또 이렇게 있죠. 그런데 여기에서의 말씀하시는 내용은 왕들의 시체가 성전 바로 옆에 있다는 거죠. 성전이 있는데 그 성전 앞마당은 제사장들이 거기서 제사를 지내는 곳이고 양을 잡는 곳이고 거기에 제단이 있고 거기에 물두멍이 있고 정말 거기는 거룩하고 엄위하고 하나님이 계시는 자리거든요. 그런데 거기에 죽은 왕들의 시체가 거기에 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상당히 중요한 그런 이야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에서 몇 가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죽은 왕들의 시체는 무슨 말이냐 했을 때 이스라엘 사람들이 보통 죽으면 예루살렘 성이 이렇게 있는데 그 성에서 동쪽 편에 공동묘지가 있어요.
우리가 지금도 예루살렘에 가면 감람산 그 아랫자락에 공동묘지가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옛날에도 거기에 공동묘지를 많이 썼습니다. 물론 다른 곳에 쓰기도 했지만 거기에 공동묘지를 썼거든요. 그런데 왕이 죽었을 때, 왕이 죽으면 역시 그 왕도 왕들의 묘실로 가든지 그렇지 아니하면 공동묘지로 가야 돼요. 그런데 오늘 성경이 말하는 게 무엇입니까? 왕이 죽었습니다. 그러면 그 아들이 왕이 되잖아요. 그런데 이 왕이 된 그 아들이 자기 아버지의 그 시신을 선조들이 묻혀있는 곳으로 가져가거나 또는 공동묘지에 안장을 해야 되는데 이 시체를 성전으로 가져갔어요. 지금 성경에 몇 번 나와요. 성전으로 가져간 거예요. 그리고 이 시체를 어떻게 했습니까? 성전에 건물이 있는데 그 마당에 제사장들이 하나님께 제사하기 위해서 양들을 잡고 또 물두멍이 있고 제단이 있는 그 마당이 있는데 그 마당 한편 구석에 땅을 판 것은 아니고, 그래서 묘실이 있다고 하는 것은 매장을 했다는 의미보다는 거기에 이렇게 시체를 놓고 대리석으로 이렇게 돌로 쫙 이렇게 쌓아가지고 멋있게 이렇게 묘를 만든 거죠. 성전 옆에. 우리가 이것은 상상할 수도 없는 일이에요. 그런데 왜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까? 당시에 왕들이 부패하고 자기의 권력만 의지하고 또한 제사장들도 영적으로 약해지고 제사장들도 성전을 잘 관리하고 정말 이 성전을 거룩하게 만들겠다고 하는 그런 의지가 별로 없었어요. 이것이 문제예요. 제사장들은 목숨을 걸고 성전을 지켰어야 돼요. 왕이 죽었다고 해도 비록 왕이라 할지라도 그 왕의 시체가 성전 안에 들어올 수 없어요. 그게 말이 됩니까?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올려드려야 되는데 그 성전 마당에 왕의 시체를 거기다가 묘실을 써서 거기에서 아침 저녁으로 제사를 드려요. 이것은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이것은 왕도 잘못이고 신하들도 잘못이고 당시의 대제사장이나 제사장들도 다 영적으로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집을 지키려고 하는 그런 강력한 의지가 모든 사람에게 없었고 특별히 성전을 관리하는 제사장들에게 부족했다고 하는 것이죠.
만일에 왕이 그렇게 권력을 가지고 그런 못된 짓을 하면 끝까지 막다가 죽임을 당할 수 있죠. 그렇지 않습니까? 성전을 끝까지 지켜야 될 거 아니겠어요? 지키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왕들의 묘소가 거기에 계속 생겨나는 거예요. 왕이 또 죽으면 거기 또 묘실을 쓰고, 이게 성전하고 붙어 있는 거예요. 성전 건물하고. 마당에 해놨으니까 성전하고 담벼락 차이 하나밖에 없어요. 이 안에는 하나님이 계시고 요 바로 담 지나서 요 밖에는 그 건물 밖이라는 거죠. 바로 성전이라고 하는 건물 안에는 하나님 계시고 그 하나님이 날마다 임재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바로 그 밖에는 왕들의 시체가 거기에 여기저기 뺑뺑 돌아가면서 왕들의 시체가 있는 거예요. 이거는 상상할 수도 없는 일이 여기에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8절에서도 그 문지방을 내 문지방 곁에 두며 그 문설주를 내 문설주 곁에 두어서, 문지방과 문설주가 계속 나옵니다. 이것은 신학자들이 해석을 할 때 또 이건 실질적으로 이방 신전을 가리키는 것이죠. 우상을 가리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호와의 전이 있는데 그 마당에 한쪽에는 왕들의 시체를 안치한 그러한 석실들이 옆에 늘어서 있고, 또 한편으로는 이방 신들의 그 신상을 마당에 세워놓았다는 거예요. 이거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당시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제일 많이 섬긴 것은 1번이 바알신이에요. 두 번째가 몰록신이고 세 번째를 보통 엘이라고 하는 신을 제일 많이 섬겼어요. 이렇게 열 신상을 많이 섬겼는데 그 중에 1, 2, 3번이 주로 그런 거예요. 그리고 그런 것들을 지금 성전 마당에다가 이렇게 송아지 한 마리 세워놓고 또 이상한 거 하나 세워놓고 마귀 닮은 거 하나 세워놓고 거기서 또 제사를 지내는 거예요. 이것은 정말 충격적인 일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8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붙잡아 놓으시고 하시는 말씀이, 야 에스겔아, 그들과 나 사이에 겨우 한 담이 막히게 하였다. 여기서 하나님이 정말 너무나 어이가 없는 거죠. 야, 그들과 나 사이에 겨우 한 담이 막혔다. 한 담이 막혔다.
벽돌 한 장 차이가 난 거죠. 예를 들어서 바로 이쪽에는 하나님 계시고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온 우주를 창조하시고 이스라엘을 다스리시는 그 어미하신 그 창조주 저 보좌에 계신 하나님의 발이 지금 여기 와 계신 거거든요. 하나님 본체가 와 계신 거예요. 그런데 그 건물 사이, 건물 그 벽돌 하나 차이로 이쪽에 보니까 여기에 왕들의 썩은 시체가 있고 여기에는 또 바알신과 또 몰록신과 엘신과 수많은 신들이 옆에 쫙 있는 거예요. 너무 충격적인 것인데 하나님이 이러한 사실을 에스겔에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하나님께 예배하는 성전뜰이 난장판이 된 거죠. 난장판이 된 거예요. 난장판. 이스라엘의 백성들은 제사장들이 아침 저녁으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습니다. 당시에 아침 저녁으로 제사를 드리는 것은 모든 종교, 모든 그런 신앙 집단에서 행하는 거예요. 아침 저녁으로 어디나 해요. 그러면 여러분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저는 이것을 어제 하루 종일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이 제사장의 뜰, 이 뜰에서는 별의별 일이 지금 다 발생하는 거예요. 상상을 한번 해보세요. 우리가 아침 저녁으로 제사를 드린다는 것을 우리가 다 인정하는데, 그러면 이스라엘의 제사장들이 아침 저녁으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양을 잡고 또 여러 가지를 준비할 거 아닙니까? 뭐 칼로 양을 잡든지, 또 그렇지 않으면 평상시에도 번제를 드리기 위해서 백성들이 양과 소를 가지고 오면 그걸 잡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것을 그 마당에서 잡는단 말이죠. 그리고 그것을 뭐 번제단 위에 올려놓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거예요. 아침 저녁으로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왕의 묘실은 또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왕들이 왕의 묘실을 거기다가 이렇게 만들어 놓고 뭐 방치합니까? 똑같아요. 아침 저녁으로 제사하는 거예요. 그러면 왕들의 묘소가 몇 개가 있는지는 확실하지 않는데 그 묘실마다 나름대로의 묘지기가 있고 제사장이 있는 거예요. 즉 왕이 실권을 쥐고 있어요. 그러면 거기에 얼마나 많은 사람이 딸려 있겠습니까? 그 사람들이 또 음식을 준비하고 사과 깎아놓고 배 깎아놓고 또 거기서 뭐 또 아침 저녁으로 제사하는 거죠. 또 몰록신과 바알신과 엘신과 수많은 신상들이 거기에 있으면 그 나름대로 다 제사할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상상이 안 됩니까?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해서 준비하는 그 제사장의 뜰, 성전이 있는 그 뜰이 이방신들의 제사장과 왕들의 묘지기와 또 하나님 나라의 제사장들이 뒤엉켜서 거기에서 계속 몸을 부딪히면서 거기에서 지내고 있는 거예요. 거기에 사람으로 꽉 찼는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제사장만 있는 게 아니고 이런 이방신들의 제사장과 묘지기들이 다 거기에 가득 찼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이건 상상입니다. 제가 상상을 하는 거예요. 제물을 밖에서 이렇게 갖고 이제 들어오는데 양 한 마리를 갖고 들어오는 거예요. 몰록신이나 또 다른 신들한테도 똑같이 양 드려요. 똑같이. 그러면 양 한 마리 이렇게 양들이 쭉 들어오면 제사장들이 그럴 거 아닙니까? 이거 어느 쪽으로 가는 거야? 그러면 이거 하나님께 드리는 겁니다. 하나님께 드리는데 저쪽 몰록신 제사장이 아니야, 그거 우리가 주문한 거야. 어 그래? 가져가. 또 저쪽으로 몰록신 앞에 가서 제사를 한참 막 드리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 어떤 사람이 와서 아 그거 내가 바친 건데 성도가 그러면 아 그래요? 아 그거 찾아와. 그러면 몰록신 앞에 가서 제사 한참 드리고 있는 거 양다리 쭉 갖고 와가지고 또 하나님께 또 드리고. 저는 어저께 하루 종일 이 생각을 하면서 너무 충격이 된 거예요. 아, 이건 진짜 말이 아니구나. 우리가 단순하게 이 성경을 한 절을 볼 게 아니라 여기에는 엄청난 죄악이 여기에 있구나. 그것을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제물이 서로 뒤섞이는 것이죠. 저는 생각할 때 이 제사장들이 처음에는 서로 좀 다퉜을 것 같아요. 우리는 뭐 하나님의 제사장이다. 우리는 몰록의 제사장이다. 나는 묘직이다. 나는 이 우리 왕이 대단했으니까 나는 더 힘이 좋다. 막 자기들끼리 막 툭툭거리고 막 그러다가 이제 거기서 한 1년, 2년, 3년 지나면 어떻게 될까요? 친해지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나중에 아, 몰록 제사장 잘 있었어? 아, 뭐 여호와의 제사장 잘 있었어? 요새 월급 얼마 받아? 뭐 500만 원 받는데? 그러면 아, 그거밖에 못 받아? 제사장 하면서 우린 700만 원 받는데 우리 쪽으로 와. 아, 똑같이 양 잡는 거니까 뭐 별거 있습니까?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하는 게 별로 없어요. 뭐 양 잡아가지고 제단에 불 살르고 또 음식 차려놓고 거기다 절하고 그것만 옆에서 도와주면 되는 거예요, 이거. 야, 뭐 거기 가서 그러고 있냐? 우리 쪽으로 와. 우리 쪽에 사람 되게 많아. 마당은 하나야, 마당은 하나야. 여기에 온갖 잡탕이 다 들어가 있는 거야. 마당 하나에, 이 마당 하나에.
서로서로 친해가지고 우리 저녁에 한잔합시다. 낮에는 뭐 자기 신한테 가서 다 제사하다가 저녁 때 되면 자 우리 회식합시다. 그럼 다 모여가지고 가서 또 두드려 먹고 마시고, 그 다음 날은 또 뭐 여기선 또 장구 친다고 땡땡땡땡땡땡 예, 또 장구 치고 또 징 울리고, 이쪽에서는 또 아 시끄러 조용히 해. 그러면 또 그러다 또 뭐 결혼식 있으면 아, 이번에 우리 아들 결혼하는데 좀 오세요. 월급도 많이 받는데 부조도 많이 하고. 알았어 알았어. 뭐 우리가 벌써 몇 년씩이나 같이 있는데 뭐. 그리고 또 아들 결혼식 하면 가서 부조도 한 100만 원 딱 하고. 아 감사하고 역시 이 제사장들은 짠데 역시 이 몰록신 섬기는 제사장들 역시 통이 커. 아, 앞으로 친구합시다. 이렇게 된 거예요. 이게 이 제사장 뜰 안에서 온갖 더럽고 추악한 일들이 여기서 막 계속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이게 한두 해가 아니고 수십 년 동안 오랫동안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었다. 이것이 실상입니다. 실상. 충격적인 일이죠. 종교 다원주의를 우리가 이야기하는데 종교 다원주의를 유대인들이 맨 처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여기서 발생을 한 거예요. 저는 생각을 해보니까 무당집에서는 예수님의 신상을 갖다 놓지 않아요. 제가 절을 우리나라 절 그렇게 많이 가봤어도 거기에 절 불상 옆에 십자가 갖다 놓은 거 못 봤어요. 여러분 보셨습니까? 무당집에도 십자가 없고 절에 가도 십자가 없어요. 그런데 여기 예루살렘 성전에는 하나님을 섬기는 곳에 왕의 시체도 있고, 그 유교 비슷한 거죠. 시체 섬기니까. 거기에 신상도 있고, 오히려 이런 종교 다원주의가 성전에 있는 거예요. 여기에서 발생을 했어요. 여기서. 아니 다른 종교는 기독교를 받아들이지 않는다니까요. 십자가가 없다니까요. 거기에. 여기 예루살렘 성전에는 있잖아요. 오만 더러운 것들이 다 별의별 것들이 다 거기에 모여 있지 않습니까? 이 숫자는 나와 있질 않아요. 그렇지만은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이렇게 말씀하실 때에는 수많은 묘실과 수많은 신상들이 있었다는 것을 여기서 가르쳐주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심판하신 가장 중요한 이유가 너희가 제사를 망쳤다. 너희가 나를 섬기지 아니하고 우상을 섬겼다. 이것이 가장 큰 1번 죄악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는 받아들일 수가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섬겨야 될 제사장의 뜰이 공룡이 되고 난장판이 되고 온갖 종교가 여기에서 함께 어우러지는 그러한 기가 막힌 쓰레기장이 되어버렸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아, 하나님이 에스겔에게 말씀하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거는 에스겔도 제사장 출신이기 때문에 에스겔에게도 책임이 일말 있어요. 제사장이니까. 에스겔은 이 부분에 대해서 발을 뺄 수가 없어요. 자기도 제사장이잖아요. 자기 아버지도 제사장이었잖아요. 부시의 아들 에스겔이니까 자기 아버지도 지금 망한 지가 얼마 안 됐잖아요. 자기 아버지도 분명히 그 성전에서 제사를 한 거예요. 아버지도. 그런 아주 더럽고 쓰레기 같고 지저분한 그곳에 함께 머물면서 그것들을 다 쫓아내지 못하고 거기에 함께 어우러져서 아버지도 그렇게 했을 것이다. 물론 아버지는 또 가슴을 쳤겠죠. 하나님께서 이렇게 부시의 아들 에스겔을 쓰셨을 때에는 그만큼 그 가문은 바로 살려고 애를 썼겠죠. 가슴을 쳤던지 어쨌든지 이 문제를 해결하지 못했었다 하는 것을 이 본문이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성전이 성전이 아니죠. 이것은 고물상과 같고 오물 처리장과 같고 폐수가 흐르는 그러한 곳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성전에서 하나님 외에 어떤 것도 높아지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왕이라도 하나님의 집에서는 높아질 수가 없어요. 아무리 부자라도 교회 안에서는 높아질 수가 없어요. 내가 아무리 권세가 있어도 그것은 하나님의 집과는 상관이 없습니다. 모든 사람은 다 사람이고 모든 사람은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려드려야 돼요. 세상에 어떤 것도 우상으로 교회 안에 있을 수가 없습니다. 저는 이 본문을 보면서 오늘날의 교회는 어떠할까 이런 생각도 많이 해봤습니다.
오늘날의 교회는, 교회의 앞마당은 과연 깨끗할까? 오직 하나님만이 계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일까? 혹시 사람이 높아지거나 물질이 높아지거나 어떤 다른 썩어 빠진 것들이 높아지는 경우가 혹시 교회 안에 없을까? 이런 생각을 많이 해보죠. 여기에는 목사도 포함돼요. 저도 포함 당연히 되는 거죠. 하나님의 교회 안에서 이 세상에 어떤 것도 높아질 수가 없어요. 목사도 높아지면 안 돼요. 목사가 만일에 오늘 성경에 나와 있는 것처럼 담 하나 사이로 왕의 시체와 여러 신상들이 이렇게 있었는데 만일에 목사가 하나님의 교회 안에서 높아지면 그 목사는 죽어야 돼요. 교회를 위해서. 그거 죽어야죠. 우리는 교회 안에서 아무도 높아질 수가 없습니다. 물질을 가진 자도 높아질 수가 없고, 세상에서 명예를 가진 자가 높아질 수도 없고, 오직 하나님의 집은 하나님만이 높아지셔야 되고 우리 하나님께서 이곳에 주인이 되어 주셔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을 믿으러 온 것이지 사람을 쳐다보려고 교회에 나온 게 아니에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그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를 드리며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며 우리 주님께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는데 그 구원의 은혜를 감사하며 또한 감격하며 그것을 누리기 위해서 우리가 아버지 집에 나와서 예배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나라가 이 부분에 실패해서 결국 개인도 망하고 나라도 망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을 섬겨나갈 때 오직 하나님만을 높이고 하나님 외에는 우리가 바라볼 자가 없고 하나님 외에는 이 세상에 어떠한 존재도 그 옆에도 갈 수 없다 하는 것을 분명히 우리가 마음속에 받아들이시고 하나님을 잘 믿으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